예, 여러분이 잠깐 보신 이 화면은 그 영화 Passion of Christ라는 영화의 일부분을 보셨습니다. 보여준 이유는 제가 이 영화에 대한 그 배경을 조금 설명을 하기 위해서 잠깐 여러분의 이해를 도모하기 위해서 화면을 보셨습니다. 이 그리스도의 수난의 영화가 전 세계에 참 감동을 주었고 우리가 이것을 보고 또 보아도 늘 감동뿐입니다. 이것은 멜 깁슨이라는 사람이 제작한 그리스도의 수난에 관한 영화가 된 것입니다. 근데 깁슨이 영화를 제작할 때 제작에 참여하기로 했던 투자자들이 모두 거부했습니다. 특별히 그 가운데서 자본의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유대인들의 반대가 아주 극심했습니다. 이유는 자기들은 유대인인데 피에 굶주린 사람들로 자기 자신을 묘사하는 반유대주의 영화라고 하는 것 때문에 이들은 거부했던 것입니다. 투자가 어려움을 겪게 되자 영화 제작자들도 한 발 뒤로 물러서게 됩니다. 그러자 깁슨이라는 사람은 사재 2,500만 달러, 우리 한화로 270억을 투자했습니다. 이 영화는 돈 벌기 위해서 만든 할리우드의 상업 영화가 아니었습니다. 근데 할리우드의 슈퍼스타가 굳이 자기의 모든 전 재산을 들여가지고 돈도 안 되는 영화를 왜 만들고 싶었을까가 모든 사람들에게 대단한 그 궁금증이었습니다. 깁슨은 그의 고백에 의하면 자신이 슈퍼스타로서 각광을 받던 그는 알코올 중독에 빠지게 되었습니다. 대중의 환호 속에 파묻혀 유토피아의 정점에 살다가 마약과 도박으로 방탕한 생활을 하루하루 해나가게 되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자기가 창문을 열고 창밖으로 뛰어내려 자살하려고 하는 이런 어떤 충동을 느끼는 우울증에 시달리게 되다가 예수님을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 십자가의 체험과 함께 깊은 회개를 하게 됩니다. 그때 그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나는 정말 구제불능의 죄인이었구나. 내 죄악이 예수님의 십자가에 못 박히게 했구나 라고 하는 것을 생각하고 그의 삶이 변화되어서 예수님의 은혜를 내가 무엇인가 보답해야 되는데 어떻게 내가 예수님의 은혜를 보답할까 늘 다짐하며 생각하다가 깁슨이라는 사람은 이 영화를 12년 동안 구상해 왔습니다. 그는 예수를 전하고 싶은 마음에서 자기가 이쪽 반면에 전문가이기 때문에 어떻게 예수님을 전할까 하다가 영화를 제작해서 예수님을 전하기로 결심을 했습니다. 어떤 내용을 전해야 될까 고민하고 기도하던 중에 머리에는 계속 예수님의 십자가가 떠올랐습니다.
너무 진지한 주제 같지만 예수님의 십자가를 빼놓고는 복음을 이야기할 수 없다고 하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특별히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처형되기까지 12시간의 그 일을 사실적으로 묘사한 내용입니다. 영화에는 골고다에 오르시는 비아 돌로로사의 길, 즉 고난의 길, 슬픔의 길, 십자가의 길의 과정에서 주님의 고통의 숨소리와 예수님이 손과 발에 못 박힐 때 튀는 살절음, 손톱 밑에 흐르는 검은 피가 더 클로즈업 시켰죠. 십자가에 처형되기까지 12시간 동안 예수님은 고난의 그 내용들이 화면을 통해서 눈과 귀와 우리 오감을 통해서 생생하게 전달되면서 사실적으로 묘사가 되었습니다. 이 시사회에서 빌리 그레함 목사는 이렇게 고백을 했습니다. 예수님께서 당한 고난을 성경으로 보아서는 그 아픔을 느껴지지 않았는데 영화를 보고 나서야 그 아픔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라고 하며 빌리 그레함 목사님이 눈물로 고백을 했습니다. 영화가 상연된 다음에 인터뷰에서 기자들이 어떻게 십자가 사건을 이토록 생생하게 전달할 수 있느냐라고 묻자 그의 대답을 이렇게 깁슨은 말했습니다. 이 영화를 제작하는 그 기간 동안에는 우리 자신들이 먼저 정결해야 된다. 예수님의 십자가와 고난을 다루면서 우리가 정결하지 않고 배우로서만 활동하면 안 된다. 우리 자신이 정결해야 된다 해서 이 영화를 촬영하는 동안에 매일같이 오전 예배를 드렸습니다. 그리고 특별히 예수님의 역을 맡은 짐 캐비즐과 마리아 역을 맡은 모니카 벨루치는 또 예배를 마친 다음에 둘이 손잡고 이 역을 잘하게 해달라고 간절히 기도를 했습니다. 그로 인해서 영화에 종사했던 스태프들이 모두 다 이 영화를 촬영하면서 구원을 받았습니다. 심지어는 이 팀 멤버로 있었던 사람들 중에서 무신론자도 있고 모슬림 신앙을 가진 사람까지도 있었는데 이들이 다 기독교로 개종을 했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촬영 중에 있었던 일화들이, 숨겨진 일화들이 다 드러났습니다. 영화를 촬영하는 중에 신기한 일들이 많이 일어났습니다. 영화를 촬영하는 중에 그곳에 왔던 시각장애인이 눈을 떴고 귀머거리가 듣게 되었고 또 그곳에 왔던 많은 환자들이 병을 낫게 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장면을 찍을 때 스태프 중에 한 사람이 왔다 갔다 하다가 번개, 벼락에 맞아서 그 자리에서 쓰러졌습니다. 근데 하나님의 은혜로 기적적으로 다시 일어나서 이 사람이 걸어갔습니다.
영화를 제작할 때 하나님께서는 놀라운 기적들이 많이 일어나게 해주셨습니다. 물론 이들이 예배드리면서 하나님, 우리를 통해 수많은 기적이 일어나게 해주세요 기도한 것도 아니었습니다. 다만 예수의 십자가의 고난을 생생하게 전달하려고 했었는데 이 놀라운 기적들이 그 안에서 나타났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왜일까요? 성경의 십자가의 도가 바로 복음이고 구원의 능력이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사도 바울은 오늘 본문에서 분명하게 우리에게 전달되어지고 있습니다. 한번 18절과 22절, 24절을 한번 화면을 통해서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8절을 봅니다. 시작. 오직 부르심을 받은 자들에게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능력이요 하나님의 지혜니라. 아멘. 기독교는 한마디로 십자가의 도입니다. 어머니 하면 사랑을 연상하듯 기독교 하면 십자가입니다. 어디에도 기독교를 표시할 땐 꼭 십자가입니다. 왜 하필이면은 십자가 길인가? 딴 길이 없는가? 결론적으로 말하면 딴 길이 없습니다. 베드로도 말했습니다. 다른 이름으로 구원받을 이름을 하나님 이 세상에 주신 적이 없다. 오직 예수만이 해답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럼 예수님 안에서 우리에게 첫 번째 온 것은 뭔가요? 십자가입니다. 십자가에서 구원을 경험해 보면 알지만 십자가 외에는 딴 길이 존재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십자가에서 하나님을 만나고 십자가에서 새로운 인생을 경험하고 십자가의 길을 따라가는 사람이 바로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지금 여러분은 어떤 사람인가요? 맷 깁슨처럼 십자가의 도가 삶의 감격과 능력이 되고 있는가? 이번 주간은 고난주간입니다. 바로 예수님의 십자가의 도를 묵상하며 그 능력을 경험하는 복된 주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십자가의 길은 하나님의 사랑을 표현해 주는 것입니다. 전주 화산동에 있는 데이비스 선교사 기념비가 있습니다. 이 기념비는 군산에 있는 명명고등학교 학생들이 성금을 모아서 세운 데이비스 선교사 기념비입니다. 이 사람의 본명은 린니 데이비스 해리슨인데 한국에서 파송되어서 최초로 순교를 당한 여자 선교사입니다. 1896년 군산에서 아이들과 주부들 대상으로 선교하던 그 선교사가 결혼한 다음에 전주 서문 밖에 약방을 개설하고 환자들을 치료하며 선교를 했습니다. 그리고 자신을 파송한 미국 선교부에 지원을 요청해서 전주에다가 병원을 세우고 의료 선교를 하게 되었는데 그것이 바로 전주 예수병원이죠. 데이비스 선교사는 누구보다도 전도 열정에 강했습니다. 가가호 방문하면서 전도하였는데 한 해에 자그마치 1885명을 전도한 기록을 소개하고 있고요. 자신의 몸을 돌보지 않고 오로지 전도하는 일에만 목숨을 바쳤습니다. 특별히 그는 어린아이들을 사랑했던 그가 예수병원에 입원한 어린아이들을 돌보다가 그 어린아이들이 걸린 열병이 전염이 돼가지고 41세 나이로 순교를 했습니다. 그의 기념비에는 이렇게 쓰여져 있습니다. 생명을 바쳐 선교한 여장부 데이비스 선교사가 헌신할 수 있었던 이유는 어머니로부터 배운 십자가의 사랑 때문이답니다. 어머니로부터 배운 십자가의 사랑 때문에 그는 자신의 모든 생명을 바쳐가면서 복음을 전하는 사람이 되었다라고 말합니다. 그녀의 십자가의 사랑에 감격하였기에 전도하며 가난한 사람을 돌보는 선교사가 될 수 있었던 것입니다. 돈을 준다고 이런 일을 하겠습니까? 훈장을 준다고 이런 일을 하겠습니까? 높은 지위를 준다고 해서 이런 일을 감당하겠습니까? 오직 사랑만이 이런 헌신을 가능하게 만들어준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랑이란 자기 부정에서부터 시작되고 자신보다 상대가 더 소중해서 자신의 모든 것을 던지는 것이 사랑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인간 안에 있는 위대한 하나님의 속성이고 그것을 우리들이 실천해가는 삶의 모습이 바로 하나님의 형상을 드러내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이런 하나님의 속성과 형상을 세상에 오셔서 완전히 보여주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십자가는 그 예수님의 삶의 중심의 기둥이 됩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고난은 인간의 구원을 위해 독생자를 내어주신 하나님의 사랑의 절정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겟세마네 동산에서 땀방울이 핏방울이 될 때까지 기도하셨던 예수님의 모습은 바로 이것에 대한 증언입니다. 아버지여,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떠나가게 하옵소서. 그러나 내 뜻대로 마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하옵소서. 죄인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아버지의 뜻, 그것을 자기의 몸을 통해서 십자가에 실현하기 위한 그것이 바로 사랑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3장 16절에도 하나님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독생자를 보내주셨습니다. 또 예수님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십자가에 달려 죽임을 당하셨습니다. 이 한없는 십자가의 사랑을 오늘 우리는 깊이 깨닫고 경험을 해야 됩니다. 성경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로마서 8장 32절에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어주신 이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않겠느냐. 하나님께서 아들을 아끼지 않고 십자가에서 죽기까지 하셨는데 우리에게 무엇을 더 주지 않겠느냐라는 말씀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아 그래, 내가 예수를 믿습니다. 그러니까 그 예수님과 함께 우리에게 모든 것 덤으로 주는 거 많이 주세요 라고 우리는 생각합니다. 그러나 쉽게 생각하면 됩니다. 그 이전에 내 안에서 하나님이 나를 사랑해 주신 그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막 뜨거워져야 되고 감격해야 되고, 이런 사람에게 하나님이 모든 것을 아끼지 않고 준다는 말씀이 해당이 되는 거예요. 그냥 지나친 지식으로 아, 예수님이 나를 위해 죽으셔서 지식 갖고 모든 것이 해당되는 것은 아니라 이 말입니다. 독생자까지 아끼지 않고 십자가에 내어주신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는 바라볼 때 하나님 우리를 위해서 모든 것을 다 주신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독생자 십자가에 못 박혀 처절하게 우리를 위해서 내어주신 하나님의 사랑은 다 주셨습니다. 이 다 주셨다는 말씀 안에는 예수님을 주셨기 때문에 그 예수님을 통해서 천국도 주셨고 영원한 생명도 주셨고 또한 이 땅에서 은혜와 복도 아낌없이 다 주시는 분인 줄로 믿습니다. 그 증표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음이고 사랑인 줄로 믿습니다. 십자가는 죄인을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된 것입니다. 영국의 전도자이며 설교가였던 조지 휘필드는 십자가의 복음이 얼마나 놀라운 하나님의 능력인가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이 사람 중 하나입니다. 휘필드가 미국의 조나단 에드워드 목사가 사역하는 교회에 가서 부흥회를 하게 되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모였는데 그의 십자가의 복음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회심을 했습니다. 이때 상황을 에드워드 목사의 부인이 동생 제임스에게 보낸 글에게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복음을 들은 사람들이 복음을 들은 그날에 새로운 생각을 갖게 되었고 새로운 소원을 갖게 되었고 새로운 목적을 갖게 되었고 새로운 삶이 그 복음을 듣고 나서부터 시작이 되는 날로 되었다라고 그렇게 동생에게 편지로 전했습니다. 맥켈록은 조지 필드의 설교 들은 사람들에 대해서 이렇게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말씀의 능력 아래 들어온 사람들은 저주와 욕설과 술 취함을 포기해버렸습니다.
불의한 행동을 뉘우치게 했고 복수심에 가득 찬 사람들을 용서를 베풀게 했습니다. 사람들로 하여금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는 학생으로 만들었고 천국에서 아버지와 교제하려고 하는 생각을 가득 차고 그것을 위해 노력하는 사람으로 바꿔놓았습니다. 라고 맥켈로는 그 집회 이후의 상황을 이렇게 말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십자가의 복음을 통해 나타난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의 능력과 사랑이 여러분의 심령에 충만하기를 원합니다. 십자가의 복음만 믿으면 하나님의 능력으로 삶의 변화를 가져오게 합니다. 중요한 것은 내 안에 십자가의 복음이 얼마나 감격하고 얼마나 확실하고 그 주님의 십자가의 복음을 생각할 때 얼마나 내 가슴이 뜨거우냐, 여기에 따라서 하나님의 능력으로 우리의 삶에 놀라운 변화가 이루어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십자가의 복음만이 하나님의 사랑과 구원과 능력을 경험하게 만드는 통로가 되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 미련한 것이지만 구원을 얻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유대인들은 표적을 구하고 능력을 구하지만 예수님께서 우리 죄에서 구원하시기 위해서 죽으셨다는 십자가의 복음을 믿는 자는 복음이 하나님의 능력이라고 하는 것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구원받은 자들에게 십자가의 복음, 하나님의 능력이라고 바울은 강조하고 있습니다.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십자가의 고난보다 어렵지는 않습니다. 억울하고 분해도 십자가의 고난보다 억울하고 분한 일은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무슨 죄가 있어서 채찍을 맞으셨고 욕을 먹고 침뱉임을 당하고 십자가를 지셨습니까? 십자가를 우리가 생각하면은 힘들고 고통스러운 것도 참고 견딜 수가 있습니다. 억울하고 분한 일도 견딜 수가 있어요. 여러분, 삶 속에 힘든 일이 있습니까? 먼저 십자가를 생각하세요. 억울한 일 있습니까? 십자가를 바라보세요. 질병 때문에 고통스러워하는 일들이 있습니까? 십자가의 고난을 생각하세요. 그리하면 우리를 무너뜨릴 수 없는 십자가의 능력이 반드시 우리 모두에게 임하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아들을 주신 우리 하나님이 아들과 함께 모든 걸 우리에게 다 주십니다. 우리는 왜 못 누릴까요? 왜 못 누릴까요, 여러분?
전제가 있습니다. 십자가에 감격하는 자에게 하나님이 능력 주신 거예요. 먼저 내 안에 십자가에 대한 감격이 있어야 됩니다. 그런가 하면 이 십자가가 우리로 하여금 사명을 감당케 하는 능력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인간의 생각과 인간의 방법과 인간의 힘과 인간의 지식으로 사명을 감당하려고 하던 탈락자가 되어버리고 맙니다. 그러나 주님의 십자가를 바라볼 때는 우리에게 주어진 어떠한 사명도 감당할 수 있는 능력이 주님께로부터 오는 줄로 믿습니다. 1939년 2월이었습니다. 주기철 목사님이 경북 의성경찰서에서 극심한 옥고를 치르시고 살 날이 얼마 남지 않은 것을 직감하고 산정현교회에서 이렇게 마지막 설교를 하셨습니다. 그 설교 내용의 일부를 소개하면, 나는 저들의 손에 체포되어 오래 감옥에 있다가 강단에 다시 서게 되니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할 따름입니다. 나를 위해 기도하며 기다렸던 교우 여러분들 다시 보게 되니 또 여러분 앞에 다시 설교하게 되니 감개가 무량합니다. 감옥에서 늘 기도하던 제목이 있었는데 그 기도의 제목은 죽음의 권세를 이기게 하여 주옵소서 이것이었습니다. 나는 바야흐로 죽음에 직면하고 있습니다. 나의 목숨을 빼앗으려고 검은 손이 시시각각 닥쳐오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죽음에 직면한 나는 사망의 권세를 이기게 하옵소서 기도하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사망의 권세는 마귀가 위협하는 최대의 무기인가 봅니다. 그래서 죽음이 두려워 의를 버리며 죽음을 면하려고 믿음을 버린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주님의 수제자 베드로 역시 죽음이 두려워서 가야바 법정에서 예수님을 부인하고 계집종 앞에서 세 번이나 예수님을 모른다고 맹세하였으니 누가 감히 죽음이 무섭지 않다고 장담할 수가 있겠습니까? 아담 이후 모든 사람은 다 죽습니다. 근데 폐결핵 환자로서 요양원에 눕지 아니하고 예수님의 종으로서 감옥에 갇힌 것은 정말 큰 은혜입니다. 그리고 예수의 이름으로 사형장에 나가는 것은 더더욱 그리스도인의 최대의 영광이라고 나는 생각합니다. 주님을 위해서 100번 죽어도 좋지만 주님을 버리고 100년 1000년 산다 한들 그 무슨 삶이겠습니까? 주님, 이 목숨이 주님께 욕되지 않게 하옵소서. 주님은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습니다. 머리엔 가시관, 두 손과 두 발은 쇠못에 찢겨져 최후의 피 한 방울까지 다 쏟으셨습니다. 주님은 나를 위해 이처럼 죽으셨는데 내 어찌 죽음이 무서워 주님을 모른 채 하겠습니까?
다만 일사각오뿐입니다. 그리스도의 사람은 살아도 그리스도인답게 살고 죽어도 그리스도인답게 죽어야 됩니다. 죽음이 무서워서 예수님을 저버리지 마세요. 풀의 꽃과 같이 시들어 떨어지는 목숨을 아깝다고 지옥에 떨어지면 얼마나 두렵겠습니까? 그러나 한 번 죽어 영원한 천국 복락을 누린다고 하면 얼마나 즐겁겠습니까? 그러니 주기철 목사는 죽는다고 여러분 슬퍼하지 마세요. 나는 더럽게 사는 것보다 차라리 죽고 또 죽어 주님을 향한 정절을 지키려고 합니다. 주님을 따라, 나의 주님을 따라서 죽는 죽음은 내가 원하는 바입니다. 나에게 일사각오만 있을 뿐입니다. 소나무는 죽기 전에 찍어져야 시푸르고 백합화는 시들기 전에 떨어져야 향기롭지요. 세례 요한은 33세에, 스데반은 청년의 뜨거운 피를 뿌려 순교했습니다. 이 몸도 시들기 전에 주님의 제단 앞에 제물이 되고 싶습니다. 주기철 목사님의 설교 일부 내용 요약한 것입니다. 십자가의 복음은 구원의 능력이고 십자가의 복음이 생명입니다. 그러므로 이 복음을 믿는 사람에게 죽음의 권세, 사망의 권세까지도 이겨내는 십자가가 능력이 된다는 사실을 믿기를 바랍니다. 십자가의 복음으로 충만한 사람은 그 땅에 살면서 자신이 감당해야 될 사명을 능히 감당합니다. 그 길이 죽음의 길일지라도 거침없이 나가는 사명자가 됩니다. 우리에게는 천국의 소망과 확신이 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이요, 십자가는 하나님의 사랑이 이 땅에 구원의 능력으로 전달된 유일한 길입니다. 십자가의 길 외에 사랑을 성취할 길이 없습니다. 이 십자가를 바라볼 때 우리는 감동이 있어야 됩니다. 십자가를 바라볼 때 감동이 없으면 그 크리스찬들은 비극입니다. 스펄전 목사님이 어느 날 눈물을 흘렸습니다. 옆에 있던 사람이, 아니 스펄전 목사님이 왜 눈물을 흘리십니까? 라고 질문했습니다. 이때 스펄전 목사님이 이렇게 답을 했습니다. 나는 십자가를 생각하면서, 나는 십자가를 전하면서도 내 안에 감동이 없기 때문에 웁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십자가의 감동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던 스펄전 목사님은 십자가를 생각하면서도 감동이 없기 때문에 눈물을 흘린다고 말했습니다. 여러분, 십자가를 바라볼 때 감동이 되는 그리스도인들이 되세요. 우리는 주님의 십자가를 수없이 말하고 수없이 듣고 보면서도 우리 안에는 감동이 없습니다. 그런 내가 크리스천인가요? 저는 어저녁에 이 말씀을 준비해 놓고 스펄전 목사님의 그 고백이 자꾸 떠올랐습니다. 아, 십자가를 생각하고 십자가를 내가 전하면서도 내가 감동이 없다. 나는 울고 있다라고 말했죠. 그래서 저는 이 말씀을 보면서도 내 안에 얼마나 십자가를 통해서 감동이 있는가. 김 목사도 십자가를 전합니다. 십자가의 말씀을 수없이 봅니다. 내 안에 얼마나 감동이 있는가를 느낄 때 나도 스펄전 목사와 똑같은 심정이더라고요. 잠을 못 자겠어요. 저는 새벽 5시까지 꼴딱 새우면서 주님의 십자가의 의미가 진정 무엇인가? 내 안에는 십자가를 전하고 내 안에 십자가가 있는데 왜 감동이 없고 감격이 없고 내게 왜 눈물이 없는가? 이게 오늘날의 크리스찬들의 비극이라 이 말입니다. 우리는 십자가를 묵상할 때마다 주체할 수 없는 내 안에 감동들이 들어와야 됩니다. 그리고 내가 그 감동 때문에 눈물이 쏟아지고 또 쏟아져야 됩니다. 저는 언젠가 청년 시절에 생각이 납니다. 성경을 보다가 제가 그 성경 지금까지 보관하고 있습니다마는 마태복음 27장이 보는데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시는 그 모든 장면이 성경에서 읽어지는데 갑자기 제 가슴이 뭉클해지며 제 눈앞에는 마치 Passion of Christ와 같이 그 예수님 십자가에 달리는 장면 같은 게 쫙 내 눈앞에 지나가는 듯한 느낌을 제가 갖게 되었습니다. 얼마나 울컥한지 몰라요. 제가 그 성경에다가 얼굴 파놓고는 수없이 울었습니다. 울다 울다 지쳐서 나중에 얼마나 울었는가 봤더니 3시간 동안 그 성경에다가 얼굴을 파묻고 울어 다 얼룩이 졌더라고요. 고난주간을 맞이합니다. 할 일 다 하고 여러분 방식대로 살고 예수님 나를 위해 십자가 달려 돌아가셔서 단순하게 생각하고 산다고 하면 여러분이 그 예수님의 십자가를 무가치하게 만드는 사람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십자가를 우리 안에 묵상하고 감동을 받고 그 십자가 때문에 주체할 수 없는 눈물을 흘릴 때 그 십자가가 능력이 돼가지고 나머지는 그 십자가의 능력을 통해서 모든 것들이 이루어진다고 하는 것입니다. 십자가를 묵상하세요. 십자가를 묵상하세요. 십자가의 감동을 체험하세요. 십자가의 능력으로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다가 장차 부활의 영광까지 누리는 성도가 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